오늘의 말씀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목까지 물이 찼습니다. 발 붙일 곳이 없는 깊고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물속 깊은 곳으로 빠져들어갔으니 큰 물결이 나를 휩쓸어 갑니다. 목이 타도록 부르짖다가 이 몸은 지쳤습니다. 눈이 빠지도록 나는 나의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까닭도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나의 머리털보다도 많고 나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자들, 내게 거짓 증거하는 원수들이 나보다 강합니다. 내가 훔치지도 않은 것까지 물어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내 어리석음을 잘 알고 계시니 내 죄를 주님 앞에서 감출 수 없습니다. 만군의 주 하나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을 애써 찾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십시오. 주님 때문에 내가 욕을 먹고 내 얼굴이 수치로 덮였습니다. 친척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어머니의 자녀들에게마저 낯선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의 집에 쏟은 내 열정이 내 안에서 불처럼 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모욕하는 자들의 모욕이 나에게로 쏟아집니다. 내가 금식하면서 울었으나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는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내가 베옷을 입고서 슬퍼하였으나 오히려 그들에게는 말거리가 되었습니다. 성문에 앉아있는 자들이 나를 비난하고 술에 취한 자들이 나를 두고서 빈정거리는 노래를 지어 흥얼거립니다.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를 이 수렁에서 끌어내어 주셔서 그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큰 구덩이가 입을 벌려 나를 삼키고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으시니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께는 긍휼이 풍성하오니 나에게로 얼굴을 돌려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물에 빠진 사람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은 살려주세요입니다. 그러나 그 말을 내뱉는 순간 물을 먹으면서 상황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수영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기에 죽을 힘을 다해 외치며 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리고는 결국 깊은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고 맙니다. 사실 물에 빠진 사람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온몸에 힘을 빼고 물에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이 쉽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물에 빠진 것과 같은 상황을 고백하는 사람은 다윗입니다. 그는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시편 69편을 시작하는데, 표준 새번역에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목까지 물이 찼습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목까지 물이 꽉 찬 상황 속에서 다윗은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노력이 소용없음을 알고 오직 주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상황에 대하여 피곤하고 목마르다고 자신이 하나님의 집을 위해 일하는 열성과 곡하고 금식한 것이 오히려 비방과 욕의 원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보면 다윗은 앞서서 물에 빠진 사람들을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사람의 노력, 종교적인 노력까지 모든 것을 했으나 이제 물이 목까지 차오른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그저 주님께만 의지하기로 결심했고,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응답하소서라고 외칩니다. 서두에서 물에 빠진 사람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인명구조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자면 물에 빠진 사람이 힘이 빠져 늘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덜 힘들이고 안전하게 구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다윗이 온몸에 힘이 빠진 상황에 몰리기까지 기다리신 것만 같습니다. 성경은 다윗을 비롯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스스로의 노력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였을 때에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무엇인가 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을 모두 내려놓고 속히 주의 도우심만 구하며 힘을 빼십시오. 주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모든 힘을 빼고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만 기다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